같은 시간 일했는데 누구는 주휴수당 여덟 시간치 받고 누구는 절반만 받는다고요. 지난 몇 년간 현장에서 가장 큰 혼란을 일으킨 문제. 바로 단시간 근로자들의 주휴수당 계산 기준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대법원이 이 논란을 완전히 정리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편의점 사장님들은 이제야 숨통 트인다 하고 알바생들은 월급이 줄어들까 걱정된다 합니다. 정반대 반응이 동시에 나오고 있죠. 오늘은 이 판결이 SENIOR 일자리, 자영업자, 알바 근로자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쉽게 풀어드립니다. 이 내용 모르면 임금 계산 완전히 틀리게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부 주휴수당이란, 먼저 주휴수당이 뭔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휴수당은 일주일 근무를 개근한 사람에게 하루치 임금을 유급으로 주는 제도입니다. 쉬는 날에도 돈을 주는 거죠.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일주일에 열다섯 시간 이상 일해야 합니다. 둘째, 정해진 근무일에 빠지지 않고 다 나와야 해요. 하루라도 결근하면 그 주는 주휴수당이 없습니다. 이 두 조건만 맞으면 실제로 쉬는 날에도 하루치 임금을 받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하고 주말 쉬면 그중 하루는 유급 휴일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하루치 임금이 몇 시간 기준이냐는 겁니다. 하루 여덟 시간 일하는 사람은 여덟 시간치인데 하루 네 시간씩 일하는 사람은요? 법에는 이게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년간 분쟁이 끊이지 않았던 겁니다. 이 부, 왜 혼란스러웠나? 근로기준법에는 일주일 근무일을 개근한 사람에게 유급휴일을 준다, 이렇게만 써 있습니다. 구체적인 시간 계산법은 없었어요. 그러니 법원마다 판단이 달랐습니다. 어떤 판사는 여덟 시간 줘라, 어떤 판사는 근무 시간에 맞춰 줘라 했습니다. 편의점, 카페, 식당에서는 특히 헷갈렸습니다. 알바생들이 주 삼 일, 하루 여섯 시간씩 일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고용노동부 설명도 시기마다 달랐습니다. 이천일 년에는 여덟 시간 주라, 이천십삼 년에는 절반만 주라, 이천십칠 년에는 또 다른 기준이었어요. 현장에서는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어떤 사장님은 여덟 시간치 줬다가 너무 많이 줬다 는 얘기 듣고, 어떤 사장님은 적게 줬다가 근로감독에 걸렸습니다. 이런 혼란이 십 년 넘게 이어졌습니다.
삼 부 대법원 판결 사건. 이번 판결의 시작은 경남 진주 택시회사였습니다. 택시 기사님들은 격일제로 일했습니다. 하루 일하고 하루 쉬고 하루에 여덟 시간씩 일했지만 일주일로 보면 근무일수가 오 일이 안 됐습니다. 회사는 오 일 안 되니까 주휴수당 여덟 시간치 못 준다고 했고, 기사님들은 하루 여덟 시간 일했으니 여덟 시간치 달라고 주장했습니다. 사실 배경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최저임금법 개정으로 택시기사 고정급이 최저임금에 못 미치게 될 상황이 됐어요. 그러자 회사는 근로시간을 여덟 시간에서 네 시간, 삼 점 오 시간으로 점차 줄였습니다. 근로시간이 짧아지면 시간당 급여가 높아 보이니까요. 기사님들은 이게 편법이라고 보고 원래대로 여덟 시간 기준으로 주휴수당 달라며 소송을 냈습니다. 일 심, 이 심에서는 기사님들이 이겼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 판결이 뒤집혔습니다. 사 부 대법원의 결론. 대법원은 회사가 근로시간을 편법으로 줄인 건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주휴수당 계산은 다르게 봤어요. 핵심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주휴수당은 근로시간에 비례해서 줘야 한다. 일주일에 삼 일 일하는 사람이 오 일 일하는 사람과 똑같은 주휴수당 받는 건 불합리하다는 겁니다. 대법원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주휴수당은 일주 근무에 대한 보상인데 근로일수가 오 일 미만인 사람이 오 일 이상인 사람과 같은 주휴수당 받으면 형평성에 안 맞는다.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A는 주 오 일, 마흔 시간 일합니다. B는 주 삼 일, 스물네 시간 일합니다. 둘 다 주휴수당 여덟 시간치 받으면 A는 이십 퍼센트 추가인데 B는 삼십삼 퍼센트 추가가 됩니다. 이건 불공평하다는 거죠. 오 부 새로운 계산법. 대법원이 처음으로 구체적인 계산 공식을 제시했습니다. 일주 소정근로 시간을 오 일로 나누는 방식입니다. 왜 오 일로 나눌까요? 우리나라 표준 근무가 주 오 일이잖아요. 주휴수당의 기본 구조가 주 오 일 근무제 기준이라서 오 일로 나누는 게 가장 형평성 있다고 본 겁니다. 실제 계산 예시입니다. 예시 일, 주 삼 일, 하루 일곱 시간 근무 일주 근로시간 스물한 시간 나누기 사인 오 일 사 점 이 시간 시급 만 원이면 주휴수당 사만 이천 원. 예시 이, 주 사 일, 하루 여섯 시간 근무 일주 근로시간 스물네 시간 나누기 사인 오 일 사 점 팔 시간 시급 만 원이면 주휴수당 사만 팔천 원. 예시 삼, 주 오 일, 하루 여덟 시간 근무 일주 근로시간 마흔 시간 나누기 사인 오 일 여덟 시간 시급 만 원이면 주휴수당 팔만 원. 택시기사님들은 주 평균 이십삼 점 칠팔 시간 일했습니다.
이십삼 점 칠팔 나누기 사인 오 사 점 칠오 시간. 시급 만 원이면 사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예전 여덟 시간 기준 팔만 원에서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든 겁니다. 육 부 꼭 기억할 조건들. 주휴수당 관련해서 꼭 알아야 할 조건들입니다. 첫째, 주 열다섯 시간 미만은 주휴수당이 없습니다. 일주일에 열네 시간 일하면 아예 주휴수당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둘째, 오 인 미만 사업장도 무조건 적용됩니다. 우리 작은 가게라 안 줘도 되지 않나요? 아닙니다. 직원이 한 명이든 무조건 줘야 합니다. 셋째, 개근해야 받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하기로 했는데 하루 빠지면 그 주는 주휴수당이 없습니다. 병가든 개인 사정이든 상관없습니다. 넷째, 소수점 처리는 사업장 규정에 따릅니다. 사 점 이 시간이 나왔을 때 반올림할지 그대로 계산할지는 사업장에서 규정으로 정하면 됩니다. 다섯째, 월급제는 주휴수당이 포함돼 있습니다. 월급제는 이미 주휴수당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별도로 받는 게 아닙니다. 이 다섯 가지만 확실히 알면 됩니다. 칠 부 자영업자 입장. 이번 판결의 편의점, 카페, 식당 사장님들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단시간 근로자에게 여덟 시간 기준으로 주휴수당 주었던 곳은 인건비 부담이 컸거든요. 실제 계산해 보겠습니다. 편의점에서 알바 세 명을 쓰는데 각각 주 삼 일, 하루 여섯 시간씩 일합니다. 시급 만 원입니다. 예전 방식, 여덟 시간 기준 한 명당 주휴수당 팔만 원 곱하기 사인 세 명 이십사만 원 한 달, 사 점 삼사 주, 백사만 천육백 원. 새로운 방식, 삼 점 육 시간 기준 한 명당 주휴수당 삼만 육천 원 곱하기 사인 세 명 십만 팔천 원 한 달, 사 점 삼사 주, 사십육만 팔천칠백이십 원. 차이가 한 달에 오십칠만 원입니다. 일 년이면 거의 칠백만 원 차이죠. 영세 자영업자에게는 큰 금액입니다. 한 편의점 점주는 이제라도 기준이 생겨서 다행입니다. 그동안 혼란스러웠는데 이제 명확하니까 좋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팔 부 근로자 입장. 반면 단시간 근로자들은 걱정이 큽니다. 주휴수당이 사실상 추가 급여 역할을 했거든요. 대학생 알바생이 주 삼 일 하루 다섯 시간씩 일한다고 해보겠습니다. 시급 만 원입니다. 예전 방식, 기본 급여 십오만 원 플러스 주휴수당 팔만 원 이십삼만 원 월급, 사 점 삼사 주, 구십구만 팔천이백 원. 새로운 방식, 기본 급여 십오만 원 플러스 주휴수당 삼만 원 십팔만 원 월급, 사 점 삼사 주, 칠십팔만 천이백 원 한 달에 이십일만 원 차이입니다.
대학생에게는 적지 않은 돈이죠. 특히 SENIOR 일자리는 대부분 단시간 근무라 영향이 있습니다. 보통 주 삼 일, 하루 서너 시간 정도니까요. 한 오십 대 알바 근로자는 솔직히 아쉽죠. 그래도 법이 정해진 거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구부 실무 적용 방법, 실제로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사장님이 해야 할 일. 첫째, 모든 직원의 주간 근로시간을 정확히 파악하세요. 계약서에 명시된 시간이 중요합니다. 둘째, 새로운 공식으로 주휴수당을 다시 계산하세요. 일주 근로시간 나누기 사인 오 일 주휴수당 시간입니다. 셋째, 급여 규정을 수정하세요. 소수점 처리 방법을 명확히 적어두면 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넷째, 직원들에게 변경 사항을 설명하세요. 갑자기 월급이 줄면 오해가 생기니 판결 내용을 설명해 주는 게 좋습니다. 다섯째, 급여명세서를 정확히 작성하세요. 주휴수당이 얼마인지 명확히 표시하면 신뢰가 쌓입니다. 근로자가 확인할 일. 첫째, 본인의 주간 근로시간이 열다섯 시간 이상인지 확인하세요. 열다섯 시간 미만이면 주휴수당이 없습니다. 둘째, 주휴수당이 제대로 계산됐는지 확인하세요. 공식은 일주 근로시간 나누기 사인 오 곱하기 사인 시급입니다. 셋째, 급여명세서를 꼭 받으세요. 주휴수당이 얼마인지 명시돼 있어야 합니다. 넷째, 개근 여부를 체크하세요. 하루라도 빠지면 그 주는 주휴수당이 없습니다. 다섯째, 이상하면 고용노동부에 문의하세요. 천삼백오십 번으로 전화하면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알아둘 점, 격일제와 교대제는 다릅니다. 이 교대, 삼 교대 같은 교대제는 보통 주 오 일 이상 근무라 기존 방식대로 계산합니다. 월급제는 이미 주휴수당이 포함돼 있어서 이번 판결과 직접 관계없습니다. 과거에 받았던 주휴수당을 회사가 돌려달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번 판결은 앞으로 적용되는 기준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대법원이 단시간 근로자의 주휴수당 계산 방식을 명확히 했습니다. 일주 근로시간을 오 일로 나누는 방식입니다. 이제 모든 사업장이 똑같은 기준을 적용하게 됐습니다. 이 판결은 누가 옳으냐의 문제가 아니라 기준이 없던 혼란을 정리했다는 의미가 큽니다. 자영업자는 인건비 부담을 합리적으로 계산할 수 있게 됐고, 근로자도 법적 기준이 명확해져서 억울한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단시간 근로자들은 실제 받는 금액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업장이 똑같은 기준을 적용하니 형평성은 높아졌습니다. 핵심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 열다섯 시간 이상 근무, 개근 필수, 일주 근로시간 나누기 사인 오 주휴수당 시간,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주 삼 일, 하루 여섯 시간 일하면 열여덟 시간입니다. 십팔 나누기 사인 오 삼 점 육 시간이 주휴수당입니다. 시급 만 원이면 삼만 육천 원 받는 거죠. 앞으로는 이 기준 안에서 근로자 보호와 사업주 부담의 균형을 어떻게 맞춰갈지가 과제입니다. 사장님들은 인건비 계산이 명확해져서 좋고 근로자들도 최소한 속는 일은 없게 됐습니다. 다만 최저임금 인상 같은 다른 방법으로 단시간 근로자들을 보호하는 정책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근로 환경이 더 나아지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휴수당 대법원 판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